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부경대학교 재학 중인 공대생 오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제 서울에 올라가서 전국 대학생 시가행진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기 위해서 바로 표를 끊고 내려왔습니다. 어제 제가 느낀 것은 사실 좌파는 모두 신기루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가행진하면서 저는 신기하게도 욕도 많이 먹을 줄 알았는데 대선 장군에 걸맞는 대우를 받을 정도로 이 시민들이 우리를 환호해 주었습니다. 오히려 정말 우리가 청년들이 깨어나기를 기다렸던 어르신들이 저희를 반기는 기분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서부지법 청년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 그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저 걔들은 잘못했지, 그저 걔들은 잘못했지 정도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국민은, 저는 사회계약론적 측면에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국민은 자유와 권리를 공동체에 맡겼고 국가는 그 대가로 안전과 정의를 국민에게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회계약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계약은 법치주의의 법이라는 이름으로 국가와 국민 사이의 계약서로서 효력이 작용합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제1조 2항은 앞서 말한 사회계약의 가장 근본을 명확하게 선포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모두 익히 알고 계시죠? 이 나라가 법치가 현재 살아있습니까? 법을 판단하는 판사들이 정의를 보장합니까? 판사들이 국회가 해야 할 입법권에 준하는 그런 판단하는 것이 법치주의가 살아있고 삼권분립이 살아있는 나라라는 겁니까? 대통령은 그 자체로서 가장 큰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즉 대통령은 국민의 대다수의 목소리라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감옥에 수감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불법들이 자행되었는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모든 분들, 여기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 불법은 모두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민주적 정당성이 아닌 국가라는 시스템에서 부여받은 제도적 정당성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제도적 정당성은 절차적 정당성 아래에서 시행되어야 효과가 있고 모든 국민들의 동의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체포 대상은 국민의 가장 큰 민주적 정당성을 갖는 대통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절차적 정당성을 준수한 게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그들은 국민의 대표인 목소리를 대통령을 절차적 정당성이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체포를 한 것입니다. 이것을 쿠데타라고 하지 않습니까? 공수처가 대통령을 체포하는 그 과정 속에서 눈밭에서 날밤을 새가며 대통령 관저를 시민들이 지켰습니다. 평화 시위라는 형태로 말입니다. 그러나 공수처는 미니버스로 시민들을 치고 밀고 밟으면서 대통령을 체포하였습니다. 시민들은 다쳤고 그 중에 심지어 심폐소생술을 받는 사람까지 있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폭력입니다. 외쳐주십시오. 국가폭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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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부지법에서 위법하게 수행된 공수처의 체포를 차은경 판사가 구속영장을 내줬습니다. 이 순간이 제2의 건국의 필요성을 확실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대통령은 알고 계셨겠죠? 썩어빠진 사법부는 정의를 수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모임이 가진 이념을 수호하는 것이었습니다. 맞습니까? 우리 헌법 전문에는 4.19 혁명의 정신을 이어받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자신들의 신변을 위협받으면서도 당장 본인에게 전혀 이익이 될 것 없는 체제의 수호와 법치의 무너짐에 분노한 이들이 국민 저항권을 어떻게 폭동이라 부릅니까? 특히 민주당이 그럴 권리가 있습니까? 다시 말합니다. 국민은 국가에게 주권을 양도하였습니다. 법치의 정당성이 보장된 사회에서 우리의 주권은 양도한 것입니다. 그들은 눈앞에 법치의 정당성을 철저히 짓밟는 판사들의 행보에 주권을 회수하여 직접 행사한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 판사들이 현행범이었습니다. 국민은 죄를 지으면 최대 목숨까지 담보로 사회계약을 이행합니다. 국가는 어떻게 책임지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서부지법의 청년들은 최상의 법인 헌법 제1조 2항에 근거해서 주권을 직접 회수하여 법원의 현행범 처벌을 국민이라는 이름으로 가처분 승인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저는 폭력을 사용하자는 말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국가저항권은 국가 권력이 헌법의 기본 원리를 중대하게 침해하고 다른 헌법적 구제수단이 없을 때 국민이 권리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실력으로 저항할 수 있는 최후의 헌법 보루수단입니다.
서부지법 청년들은 법치주의를 통째로 흔들 영장이 발부되기 그 전까지 평화시위를 하였습니다. 그 순간은 역사의 1차 분기점이었기에 그들의 분노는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실 겁니까? 국가정권의 합법적 수단은 평화시위이고 우리는 최대한 마지막까지 합법적 평화시위를 해야 합니다. 이 나라가 정말 합법적 첫 수단인 평화시위까지 묵살할지가 관건입니다. 서부지법 청년들이 교도소에서 교도관으로부터 사상주입을 받는다는 식의 국가폭력이 행해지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들으셨습니까? 관심을 가져주셔야 합니다. 서부지법 청년들을 석방하라! 누가 죄인인가? 따라해 주십시오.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감사합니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기서 뭐 극우, 우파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사실 우파